나는 구독에다가 좋아요, 거기에 선물까지 원하는데 도와줄 거죠? 그럼 예쁜 이분 되는 건데 너무 기분 좋죠. 이제 할 일 모두 끝났으니 내 채널 봐. 안녕하세요 여러분, 실시간에 켰습니다. 도라지님 안녕하세요. 아, 저 반모 안 받고 있습니다. 아, 초스님 안녕하세요. 반모 될까요? 십삼 여입니다. 응, 오빠네. 아니요, 임차 안 하는데요. 님이 무슨 상관이죠? 세라야 미안한데 반박하자. 아니, 소통 안 해주는 것 같아서. 채연님 안녕하세요. 반모 될까요? 대박. 아, 나도 십삼 녀야. 친하게 지내자. 아니에요, 저 임차 안 해요. 아, 안 해. 근데 왜 갑자기 반박이니 설마? 아, 이미 반박이었던 것 같아. 안 돼, 세라야, 안 돼. 도라지님, 거짓말 치지 마세요. 도중님 얼마나 유명한 분인데. 아, 안 돼요. 안 돼요. 아니, 치아에 너까지? 안 돼. 그러지 마요, 여러분. 아.